안녕. 여기는 지금 을왕리 해수욕장에 왔습니다.
을왕리가 뭐 하는 곳이에요?
을왕리가?
응.
글쎄, 뭐 하는 곳?
응.
바다가 있고 공항이 옆에, 인천공항이 옆에 있고,
장소가?
이쁜 이렇게 바다 view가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여기 숨어 있는데 또 아주 아름다운 곳이네. 얼음도 있고.
오늘 춥다고 했는데 여기는 너무 따사롭고 좋다.
어.
근데 우리가 얼굴에 점을 빼서 이렇게 <laughs> 아이야!
아이야.
점을 빼갖고 이렇게 다 뚫뚫 말고 있습니다. 오, 사장님,
왜요?
오늘 패션 죽여요.
을왕리 <clears throat> 마스코트.
을왕리 마스코트야? <laughs>
여기 계속 왕복하면, 오, 딱, 모래 좋은데?
너무 좋다. 그리고 바다가, 이게 모래가 물렁물렁한 게 아니라서 더 좋으네, 걷기가.
응. 응.
오!
재영이 어디 있어?
어?
재영이?
냅둬. <laughs> 각자 운동하다가 이쪽으로 와요, 이쪽으로.
왜 이쪽으로?
아유, 신발 다.
다 자기가 바다 파도 소리 들으면서 걷는 거지, 이게 뭐여?
그래?
아니, 그럼.
에이. 어.
아, 좋다.
여기서 뭐 잡고 이러는 데는 없나?
응.
손도 안 시렵고 하나도 안 춥네. 엄청 춥다고 그러더니. 이게 바다인데 살얼음이 얼었어요. 그런데 하나도 안 추워. 신기하다. 이야.
어, 조금 온다, 배웅인가. 어? 자기야.
어?
<laughs>
안녕. 을왕리에 사는 친구를 만나러 왔습니다.
아, 좋아, 좋아.
Hi.
찾아오네.
아니, 모자를 그런 거 써야 되는구나.
잘도 찾아오네.
잘도? <laughs> 너무 좋아, 여기.
<laughs> 반가 반가.
<laughs>
안녕하세요.
네, 네.
뭐 이렇게 이쁜 바지 입었대.
어, 어.
너무 귀엽지 않아? <laughs>
어휴, 을왕리 온 거 내가 신고해야 되는 건가?
야. 아니, 그런 모자를 써니까는 얼굴이
<laughs>
안 타지?
하나도 안 탔구나.
이거 사계절 안 해, 이거 와. 그날 자기 가고 남대문에 샀어, 9,000원.
오.
그런 남는 거하고 3개 사왔더만.
이거 보내면서 내가 산 거야.
응, 좋아, 이런.
아, 나 가서 이거 하나 더 살려고.
이쁘네.
이뻐.
그러니까 우리도 사야겠다.
여기 너무 좋다.
괜찮네. 그치, 맨발로 다녀도 되게 좋지.
여기 너무 좋아. 오!
내일 몇 시간인 거야?
야, 이놈아. 야, 이놈. 아이, 귀여워. 야야야야야야야. 아, 가냐. 오. 우리 친구가 인천 청라에 살다가 을왕리로 잠시 이사를 왔어요. 너무 좋다, 여기.
진짜 올라왔을 것 같아.
여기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. 안녕.
뭐 이제 역전 요즘 하는데 이게 성공을 하고 이게 또 28개월
오. 야, 여기 너무 좋아. 하나도 안 추운데?
안 추워. 바람만 없어 추워. 바지 색깔이 너무 예뻐.
바지 사갖고 입을 일이 없어서 오늘 처음 입었어.
<laughs> 아, 그래. <laughs> 이쁘네. <laughs> 장화봐. 이거.
귀여워, 귀여워.
엄청 가벼워. 엄청 가벼워.
야, 그럼 여기서 막 그냥 한 3시간, 4시간씩 그냥 일 수 있는데.
그래, 이러고 놀면 되지 뭐.
아, 여기 너무 좋다.
그래, 바람 불면 막 미치는데 바람 안 부니까.
이게, 아, 오늘 날씨 너무 따뜻한데?
어, 맞아.
그리고 이게 모래가 걷기가 좋으네.
어, 여기에서 걷기가 좋아. 어, 맨발로 걸을 때 되게 기분 좋아.
하도 옛날에 왔다가 그러니까.
<laughs> 야, 여기 어떻게 알고 왔을까?
응. 그냥 그 유튜브 보고 왔지. 근데 얼마나 걸렸어?
오호. 1시간.
얼마 안 걸리지, 생각보다.
아니, 여기는 길이 좋잖아.
그래, 길이 좋아서 70km지. 70km인데 1시간 걸려.
62km인데, 근데 신호등이 없는 자유로, 내부 타고 자유로 바로 타잖아.
아, 그럼 별로 안 머네. 어. 그래, 맞아, 맞아. 그래, 맞아. 출퇴근 시간만 피하나요?
아, 너무 좋다. 힐링이다.
<laughs>
아, 또 여기에 친구가 사니 얼마나 좋아.
그러니까. 아, 씨.
좋아, 좋아.
어, 여기 뭐 들어가니까 씨, 뭐 욕하면 안 되겠구나.
왜?
<laughs> 아씨, <laughs> 이거 거기 산 거야, 이거?
아이씨, 괜찮아. 어떤 거, 이거?
어, 이쁘다.
이거, 그날 산 거, 이거.
아씨, 우리 사러 가야 되겠다.
헐.
나 가방 그거 불편해.
한 번 더 가자.
안 들어봤는데, 뭘 늦어서 바꿔줄까?
어. 그거, 어?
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들어보니까 앞으로 쏠리고 안 들을 것 같아.
바꿔다. 그게,
이렇게 된 걸로 바꿀까 봐.
이렇게 매야 돼.
그러니까.
예쁘긴 한데, 우리 나이엔 예쁜 거가 필요 없어.
응. 들 일이 없을 것 같아. <laughs> 옷도 그래.
<laughs> 어.
불편해서 하나도 안 입어. 귀엽네, 이거. 자기 입으니까 귀엽네.
이거?
<laughs> 어.
응.
아, 좋다, 좋아.
이제 물이 저기까지 빠져. 그러다가 또 일로 들어와.
나 오늘 원래는 보령 가려고 그랬어.
어, 어,
그랬는데 못 가고 내일 약속이 있어서.
어.
세상에 바다가 이렇게 얼었는데.
어제, 그제부터 얼었어. 한 번도 얼음을 못 봤는데, 안 춥다니까.
근데 안 춥다, 하나도.
바람이 안 부니까 하나도 안 추워.
신기하다. 이야. 아.
신발 저거 괜찮으세요?
응?
신발, 구두 신었더니.
저 신발 뭐.
구두 괜찮아, 여기 바닷물에.
괜찮아. 저 되게 오래됐어.
다 버리는. 응.
이거 봐, 소금이네, 이게.
어, 소금이야, 소금.
아, 이게.
어, 소금.
소금이 살짝 얼어서.
소금이 짠데도 얼마나 추우면 오냐? 소금을 잘 안 하는데.
아, 그러니까.
응.
오호, 이쁘다, 이쁘다.
<laughs>
이거 봐. <laughs>
여기, 뭐지? 극과 극이 공존하는 곳이야.
여기가.
살겠다고 사람들이 그냥 하루 종일 악정 못하고 걷고 다 와가지고
아, 맞아. <laughs>
이러고 <laughs> 완전히 완전히 극과 극이잖아.
여기,
힘들어도 막 고뇌하면서 막 힘들게 다 걷고 막.
그래. 근데 즐거워해야지 병도 낫지.
응. 그러니까 그 자매는 서울에서 주말마다 와.
아, 아니, 여기 오는 입구에 모텔이 왜 이렇게 많아?
많아.
차가 하나 가득이야.
다 갔다 오지 그랬어.
아, 이 인간들이 집에 안 들어가고. 안녕, 얘들아.
갔다 오지 그랬어.
<laughs> 아, 집 아니면 불편해. <laughs> 이것들이 집 놔두고 다 밖에 나와서 자네.
그러니까. 여기 이거 소금강 주면은 막 몇백 마리 왔다 갔다 근데 지금 없는 거야.
아,
새강 주면 난리 난리 난리. 여기 그 우리 촌 췌장암 걸린 아줌마 하나 있어. 근데 저기 리조트에 묵거든. 한 달에 400이래.
아.
<laughs> 딸이 다 대준대.
근데
응. 딸이 다 대준대.
여유가 있으면 돈이 문제가 아니지.
아니 자기는 능력 없고 딸이 다 대준대. 결혼 안 한 딸이 다.
그 딸은 또 뭔죄요?
근데 그게 아니라 모든 제조시 내가 저기 보고 혹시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직장 다녀가지고 엄마도 진짜까지 한 달에 그렇게 할 수 있어?
그게 어떻게, 진짜 말이 안 되지?
그랬더니 이런 줄 알아? 그럴 수 있어, 진짜 이런 거. 생전 그런 말 안 하는데 그럴 수 있어, 이런 거. <laughs>
아우, 이거 봐. 야, 이쁘다, 이거 봐.
예쁘지, 이게 둘이. 맨발로 이렇게 하면 이 지압이 돼갖고 엄청 좋아, 여름에는.
야, 이런 거는 어디 외국에서나 <laughs> 보는 거 아니었나?
<laughs> 그랬어? 보령은 이런 곳이 없나?
없지?
그냥 모래인가?
그냥 거기는 모래잖아.
어.
조금 굵은 모래라 이렇게 조금 들어가지, 밟으면.
어.
근데 얘는 고운 거라
푹푹 들어가면 하루 종일 몇 시간씩 못 걸어. 힘들어.
힘들어서 못 걷지.
맞아.
근데 여기는 안 그러니까.
응.
<clears throat>
너무 그래도 안 보이네?
점? 아니, 다 가렸지.
그래서 그러니까 눈만 딱 있어.
응. 자, 지금까지 을왕리 해수욕장이었습니다.